사무엘상에는 어, 사무엘이 어떻게 어, 태어났는지에 대한 과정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어, 하나님께 드려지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나와 있고, 또한 그의 부모가 얼마나 신실한지에 대한 이야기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에브라임 산지에, 산지에 사는 어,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에게는 아내가 두 명이 있었습니다. 한 명은 한나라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브닌나라는 사람이에요. 두 여자가 있었던 거죠. 지금은 어, 어, 한 사람의 어, 아내와 한 사람의 남자를 우리가 어, 일부 일처제 이렇게 어, 제도를 두고 있지만 옛날에는 여러 명의 여자를 둘, 둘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한나는 어, 뭐 사랑받는 뭐 매력이 있는 이런 뜻이고, 브닌나는 뭐 이렇게 풍부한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다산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근데 한나에게는 아들이 없고 브닌나에게는 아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나는 늘 그것이 마음에 걸리는 거죠. 왜냐하면 아들이 자기에게도 있기를 원하는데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은 아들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 어, 저주로 여길, 여기는 나라, 그렇게 생각했던 나라가 저주는 아닌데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그러니까 아들이 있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들이 있기를 원하는데 한나는 없고 브닌나는 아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매년 제사를 지내러 온 집안이 이렇게 올라가서 제사를, 그러니까 절기를 지키면, 이스라엘 절기를 지키면 그 절기에 대해서 이제 음식을 나누는데, 그 나누는 것은 이제 화목제만 나눠 먹을 수 있죠. 왜냐하면 다른 어떤 번, 번제나 속죄제나 속건제는 나눠 먹을 수가 없어요. 제사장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근데 화목제는 나눠 먹을 수 있어요. 일반 같이 드린 사람들도. 그러니까 어, 엘가나가 어떻게 하냐면 브닌나와 그의 아들들에게 한 몫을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로 줬다고 나와요. 갑절이 뭐죠? 두 배로 줬다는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사랑하니까 더 마음이 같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래서 어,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게 어, 시간들을 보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 중요한 것은 엘가나와 한나와 브닌나와 모든 가족들이 어디를 갔어요? 절기를 지키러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것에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 주셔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한 가정이, 온 가정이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온 가정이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은 복된 일입니다.
아멘.
그죠? 그래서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내가 세월이 지났는데 우리 아이들이 교회 안 가. 우리 아이들이 교회를 안 가요. 믿음이 없어. 그럼 그 서글픈 일이에요. 참 서글픈 일이에요.
우리 아이들이 예수 믿는, 신실히 예수 믿는 사람과 결혼하고 만나서 그 거룩한 가정을 꾸려나가는 게 보는 것이 즐거움인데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하지 못한다 그러면 참 저는 슬플 거예요. 그죠? 어, 참 슬플 거예요. 그러니까 늘, 늘 드리는 말씀이잖아요. 예수 믿는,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려거든 나한테 오지 말라고 늘 이야기하잖아요. 저한테. 어, 어차피 우리는 이별이야. <laughs> 어, 거기서부터 이별이 시작되는 거예요. 왜 이별입니까? 어, 생명을 나눌 수가 없어요. 우리 생명의 부유함을 서로 나누어야 하는데, 가족이 서로 사랑하며 나누어야 하는데 예수를 빼고 무엇을 이야기하겠어요? 우리가 만나서 예수를 빼고 무엇을 이야기하겠습니까? 우리 가정이 만나서. 그죠? 어, 함께 만나서 그 아이들도 함께 예수를 이야기하고 믿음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이런 가정이 되어줘야 하는데 이런 가정이 되지 못하고 그냥 늘 하던 이야기, 뭐 맨날 게임 이야기만 해요. 뭐 맨날 뭐 돈 버는 이야기만 해요. 뭐 그건 아니죠. 그죠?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온 가정이 주님 앞에 나온다라는 것은 그것은 너무나 좋은 일이고 너무나 하나님께 복을 받은 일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얼마나 부러워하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이것을 부러워해야 합니다. 이걸 부러워해야 돼요. 나의 온 가족이 나오는 것, 나의 온 가족이 주님 앞에 서는 것은 아주 복된 일인 것이죠. 제가 결혼하다 해보니까, 결혼해보니까, 어, 우리 집사람, 어, 다 형제들 다 예수 믿어요. 다 예수 믿는 거예요. 복인 거죠. 우리는 그렇지 못했으니까. 그런데 다 그렇게 온 가족들이 예수 믿고 각자 자기 교회를 섬기고 있는 거죠. 이것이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어, 우리 모두도 그러한 가정을 꾸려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분깃을 나눠줘요. 분깃을 나눠주고 함께 하는데 한나에게는 갑절로 주는 거죠. 갑절로. 그러니까 이제 누가, 누가 성이 났습니까? 누가 화가 났죠? 브닌나 화가 났어요. 브닌나 화가 났죠. 왜냐하면 아들도 못 낳고 하니까, 아, 하니까 어떻게 해요? 브닌나가 이제 한나를 괴롭혀요. 마치 누가 누구를요? 라헬이 레아를. 또 누가 있죠? 누가 있죠? 하갈과 사라. 기억나세요? 어. 하갈 이스마엘을 낳았잖아요. 하갈 이스마엘을 낳았는데 사라는 아직, 아직 이삭을 낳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아, 낳, 낳았는데, 물론 그때뿐만 아니라 낳았는데 또 이스마엘이 자, 크고 이삭은 작으니까 그렇게 애기, 애기를 놀리고 괴롭히죠. 그죠? 그러한 일들도 보이시죠. 라헬과 레아도 여러분 기억이 나실 겁니다. 야곱의, 그죠? 어, 아내들 기억나실 겁니다. 지금 브닌나가 지금 약 올려요. 똑같이. 어, 격분시킵니다. 사람을 아, 아픈데 찌르는 거죠. 상처난데 소금을 바르고 뭐 이런 식인 거죠. 상처난데 소금 바르고 무지 따갑거든요. 그러니까 사람 아픈 곳에 계속 찔러요. 브닌나가. 심한 말을 했겠죠. 그죠? 심한 말을 했을 겁니다. 언어 자체가 아주 심하게 나왔을 거예요.
어떤 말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우리 옛날 우리나라 말로 치면 어, 애도 없는 년 이렇게 됐겠죠. 그죠? 아주 경, 경박한 말이지만 그렇게 이야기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격분시키는 거죠. 안 그래도 한나는 매일 그것이 어, 기도의 제목이었는데 또한 브닌나가 그걸 격분시켜버립니다. 그러니까 한나가 먹고 마시질 않아요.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사실은. 격분을 당했기 때문에, 내가 화가 났기 때문에, 브닌나가 나를 괴롭혔기 때문에 내가 먹고 마시지 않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왜 내 태를 열지 않으셨는가에 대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는 그러한 태를 열어주지 아니하시는가에 대한 그 마음인 거죠. 그러니까 먹고 마시지 않으니까 애가 나와가지고 어떻게 이야기하죠? 왜 그러냐? 내가 왜 그러냐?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데 내가 당신 너무나 사랑하지 않냐? 열 아들보다 내가 한 명이 더 낫지 않냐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해도 이 사람은 그게 안 들려요. 왜 안 들립니까? 하나님께서 내 태를 열지 않은 것에 대해서 이분은 계속해서 어, 고통스러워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나가 어느 날 실로에 어, 올라갑니다. 예배드리러 올라가요. 그리고 어, 엘가나는, 아, 엘리라는 제사장은 엘리라는 제사장은 어, 성전의 문설주 곁에 있습니다. 그런데 한나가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어떻게 했냐면 통곡했다고 그래요. 통곡했다. 이 말은 어, 소리 높이 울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어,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평생에 이 아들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뭐 하냐면 서원 기도를 해요. 이걸 서원 기도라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떠한 일을 행하여 주시면 제가 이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무엇을 하겠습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서원 기도라고 그래요. 서원, 소원이 아니라 서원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이 종의 고통을 돌보셔서 이 아들을 저에게 주시면 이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평생에 주님의 성막에서 봉사하는 자로 삶을 살도록 주의 나라를 일구는데 사용하도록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오랫동안 기도하고 있으니까 이제 이 통곡이 점점점 어, 줄어들고 입은 끔뻑끔뻑 하는데 지금 소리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이 보니까 저 여자가 <laughs> 저 사람이 기도로 처음 통곡으로 기도하다가 이제 점점 입이 어떻게 하죠? 입만 있고 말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이 어떻게 바라보고 있죠? 술 취했다고 보는 거예요. 지금 술이 취했구나, 제가. 저 사람이 지금 술이 취했구나. 하나님 성전에 들어와 술이 취해서 들어온 상태에서 처음에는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중얼중얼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대가 어떻게 그렇게 술에 취해 있냐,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렇게 이야기해요. 언제까지 취하고 있겠냐? 포도주를 끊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포도주를 끊어라.
엘리 제사장이 이 한나가 하나님과 황홀한 황홀경에 들어갔을 때에 들어갔을 때에 그것을 제사장이 보고 간파를 해야 되는데 간파를 하지 못하고 어떻게 하죠? 술 취한 거로 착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무능한 거죠, 그죠? 무능한 거예요. 제사장이 그것을 보고 기도하는 그 사람을 보고 술 취했다고 표현할 정도로 보면 이 엘리 제사장이 얼마나 무능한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나중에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나중에 엉뚱한 짓을 합니다. 아주 나쁜 아, 행한 짓을 해요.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두 아들이 전쟁에 나가 죽죠. 엘리도 그 소식 듣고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죠. 그죠? 그 며느리는 어떻게 합니까? 애 낳다가 죽죠. 난리 납니다. 왜 그래요? 우둔하니까 그래요. 우둔하니까. 무능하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포도주를 끊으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과 이 한나는 어떻게 하죠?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제사장이라는 사람이 그것에 대해서 포도주를 끊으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것에 대해서 좀 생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한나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아니에요. 저는 지금 그렇게 악한 여자가 아닙니다. 술 취해서 지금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 마음이 너무 비통하고 너무나 어려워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태를 열어주지 않은 것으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고통스러워해서 내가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이 축복해줘요. 축복해주고요. 그리고 그 축복해주고, 그죠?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엘리 제사장이 원하, 원하노라 했기 때문에 그 축복이 태가 열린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태를 열어주신 거예요. 나중에 보면 여호와께서 생각하셨다라는 말이 나와요. 엘리 제사장이 한 게 아니에요. 엘리 제사장이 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한나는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시기는 하나님께서 하신, 하셨는데 지금 한나는 누구 때문에 했다라는 거죠? 엘리 제사장으로 인해서 내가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장면을 보여줘요. 그죠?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래서 근심할 빛이 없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먹을 것을 먹었다라는, 그때서부터 먹을 것을 먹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라마에 내려가서 동심함에 어, 사무엘을 얻었습니다. 사무엘을 어, 얻게 되었죠. 그죠? 그래서 사무엘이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사무엘이라는 뜻이 여호와께 구하였다라는 뜻이에요. 그 뒤에 나와 있어요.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이게 뜻이에요. 여호와께 구하였다는 말이 사무엘과 사무엘의 뜻이에요. 하나님께 구하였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어, 이십일 장에 보면 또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또 올라갑니다. 그죠? 어, 아버지 갔다 오세요. 혼자 갔다 오세요. 이게 아니고 여보 혼자 갔다 오세요. 이것도 아니에요. 다 갔대요. 가는데 지금 이제 한나는 안 올라가요. 이유인즉슨 애가 아직 젖을 떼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왜 같이 안 가나? 같이 갑시다 라고 이야기할 때 나는 못 갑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가 젖을 떼고 나면 나는 이 아이를 하나님께 바칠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올라가지 않는 이유가 명확해요. 내가 하나님께 이 아이를 바칠 거예요. 그러니까 엘가나가 뭐라 그러죠? 그대의 소견대로, 옳은 소견대로 하십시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죠? 한나는 지금 자기가 기도하고 서원 기도했을 때 그 서원 기도를 기억하고 있나요? 기억하고 있지 않나요? 기억하고 있죠. 그런데 이 아들이 얼마나 귀한 아들입니까? 그죠? 그때에 자신의 감정과 인간적인 생각이, 믿음이 들어가나요? 들어가지, 들어가지 않나요? 들어가지 않아요. 하나님께 내가 서원하였던 것을 어떻게 하죠? 그대로 실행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나가 얼마나 신실한 사람인지 아시겠죠? 한나라는 사람이, 이 여인이 얼마나 신실한 사람인 줄 여러분 어, 보이십니까? 보이시죠? 그죠? 어, 자기가 서원했던 그 기도를 까먹지 않고 자기가 그것을 지키려고 지금 뭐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애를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려고 작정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아이는 여호와의 집에서 사는 거죠. 여호와의 집에서 사는 거예요. 그럼 부모하고는요? 떨어져 살아요. 엘리 제사장과 살아요. 나중에 가시면 엘리 제사장과 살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우리, 특별히 우리 친구들 좀 잘 들으세요. 여러분의 부모가 여러분을 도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분 하나님이에요. 그 믿음이 여러분 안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의 부족한 공간을 채워주는 분은 하나님이지 그 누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지 그 누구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믿음이 있어요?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있다니까요. 이 젖먹이를 누구에게 보내요? 엘리 제사장에게 보내요. 젖을 떼고 난 다음에 엘리 제사장에게 보냅니다. 이게 쉽습니까? 특히 여자분들에게 물어보면 이게 쉽습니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젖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젖먹이 아이를 떼고 나서 아이를 엘리 제사장에 데려다 준다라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한나는 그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믿음의 본을 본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또한 여러분들도 이것에 대해서 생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큰 동력, 동력자로 도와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러니까 서원을 실행하는 거예요. 자기 서원을 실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소 세 마리, 밀가루 한 에바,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들고 올라갑니다. 그죠? 자기 했던 그 맹세를 기억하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에 대해서 한나는 그것을 생각하고 또한 주님께 나아갑니다. 그리고 엘리 제사장에게 가서 이야기해요. 제사장이여, 내가 매년 올라와서 통곡했던 여자입니다. 그 여자입니다. 그때 당신이 나를 축복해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생각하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생각하셔서 나에게 아들 주셨는데 이 아들을 어, 드리러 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의 평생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고 또한 그렇게 하기를 원합니다라고 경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한나의 어, 믿음의 태도를 한번 보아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아들이 나에게 주신 것이 선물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물을 누구에게 다시 드리나요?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확실한 거예요. 어, 믿음이 확실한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들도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아십니까? 여러분 스스로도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선물이 되어주시고 여러분 또한 이 세상에서의 선물인 것을 기억하십니까? 그렇게 알고 계셔야 합니다.
아멘.
그렇게 믿고 계셔야 합니다. 한나에게 사무엘이 선물이잖아요. 맞죠? 어, 여러분 부모에게 여러분은 선물이, 선물인 동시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여러분에게 선물을 주신 거예요. 뭘 주셨습니까? 생명을 주셨죠. 생명이라는 놀라운 선물을 주셨잖아요.
아멘.
여러분 자신도 선물이에요. 어, 선물이에요. 우리 모두는 선물이에요. 단지 그것을 어, 믿냐 믿지 않냐의 차이, 차이일 수밖에 없는 것이지. 그래서 여러분도 선물이기에 여러분도 누구에게 하나님께 여러분의 삶을 봉헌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 그, 그러한 지극히 봉헌한 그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란 하나님께서 나를 생각하셨다. 그래서 나를 나도 하나님께 내 자신을 드린다. 봉헌한다. 그 말을 다른 말로 하면 그리스도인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어, 이 한나의 믿음과 엘가나의 집안의 믿음을 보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선물이듯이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또한 여러분 생애 가운데에 서원한 것이 있다라면 하나님 주께서 저의 기도를 들어주시면 제가 이것을 하겠습니다라고 서원한 것이 있다라면 반드시 이행하십시오. 이행하십시오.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이행하시는 여러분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여러분 삶에 아주 중요해요. 왜 그렇습니까? 그 모습을 자식들이 보거든요. 그 모습을 자식들이 봐요. 자녀들이 봐요. 그것이 흘러가는 것이죠. 다음 세대를 어, 흘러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식들은 뭘 봐요? 자녀들은 부모의 태도를 보죠. 부모의 태도를 봐요. 훈계 안 봐요. 훈계 잘 안 들어요. 내 부모가 어떻게 사는지에 대한 태도를 봐요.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태도를 누군가가 보고 저 사람의 삶의 태도가 저렇다라면 나도 교회 다니는 것에 대해서 나도 생각을 해봐야겠다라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죠? 저와 여러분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주 중요한 것이죠. 오늘 우리는 사무엘 일 장을 보면서 이 엘가나의 집안의 태도를 볼 수 있고 뿐만 아니라 한나의 믿음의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서원한 것이 있다라면 반드시 여러분이 여호와께 서원한 것은 여러분은 꼭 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가 선물이다 보니 여러분 스스로도 하나님께 여러분 자신을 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을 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을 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소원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가 소원한 것이
반드시 이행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엘가나처럼 올바른 가정 세워갈 수 있도록
반드시 이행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엘가나처럼 올바른 가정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이끌어 주옵소서.
한나의 믿음도 허락하셔서 올바른 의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한나의 믿음도 허락하셔서 올바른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